내일 또 계곡으로 물놀이를 갑니다. 사촌동생 부부가 놀러 온다는데 거기도 아들만 셋이어서 우리 딸까지 둘, 아이가 다섯. 그래서 집에서 놀기엔 좀 그렇죠? 그래서 데리고 나가려고요. 멀지 않은 곳으로. 그래서 고기만 일단 사왔어요. 뭐 계곡에 가면 뭐 이거 구워주면 되지 뭐. 요만큼은 이거까지는 내가 돈 주고 산 거고요. 요만큼은 서비스고. 여기 참 친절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고기도 맛있고 요것저것 많이 잘 챙겨줘요. 고기 얼른 먹고 싶네요. 참, 그리고 거기 갔는데 그 한화이글스 주현상 선수 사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사진으로 담아왔어요. 맨 끝에다 넣을게요. 사진은 없더라고요. 아쉽지만.